여기 횡령 비리를 저지르는 회사 내 쥐새끼들을 잡는 사냥꾼이 있습니다. 신하균 닮은 신차일 감사팀장. 이번 감사 대상은
쓰리디 렌더링을 통해 기존과는 차원이 다른 시스템.
시연회를 단번에 정지시켜버린 미친 누군가.
뭡니까?
사장의 호통에 눈을 부릅뜨는 신차일. 담담하게 걸어가더니 한마디 딱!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누군가 회사의 기술을 외부에 팔아먹으려고 하는 상황.
아, 뭐야 또 쟤네.
사장 앞으로 가는데 설마 기술 유출자가?
도대체 지금
잡았다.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쥐잡는 설계가 미쳐버린 tvN 드라마 감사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김시선 해설과 함께 두 배 더 재밌게 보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박재현 과장이 제이빔스로 유출하려 한다는 겁니까?
네, 다크웹에서 제이빔스 거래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제휴건설에서 개발 중인 제이빔스 데모를 불법 거래 사이트에서 발견한 것. 이게 사실이라면 피해액이 최소 오백억.
여기.
제이제이비엠 파이브 제휴건설? 제이빔스.
거기에 숨겨진 코드는
그 앞에 공오일삼은 시연회 날짜와 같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숫자는 가격으로 보이고요. 최대 오백오십억에서 최소 오백억. 분명한 것은 제이빔스를 거래하려고 하는 겁니다.
제이빔스 기술 유출은 심각한 범죄 행위입니다. 구한수 씨는 지금 박 과장이 그런 범죄를 저질렀다고 확신합니까? 다른 근거가 있습니까?
그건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스팸 메일에 답장을 했다는 건 확실히 이상하잖아요.
회신을 했다는 건 확실한 겁니까?
윤우가 봤다고 했습니다.
자신을 괴롭힌 가해자에게 앙심을 품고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는 걸 확신하나요?
윤우는 그런 애가 아니에요.
우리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그러다가 정말 늦습니다, 팀장님. 당장 박 과장님 조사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감정 앞세우지 마세요, 구한수 씨! 다시 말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증거입니다.
무엇보다도 사실 윤우를 괴롭히고 기술을 유출한 정황이 있는 박 과장을 당장이라도 조사하고 싶은 건 신차일 본인이었죠. 하지만
이 일은 시연회가 끝난 후에 조용히 처리하세요.
사내 괴롭힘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철저하게 조사해야 합니다.
제가 하지 말라고 했습니까?
지금 황 사장에게 중요한 건 감사가 아닌 제이빔스였죠.
시연회 끝나고 하세요. 제이빔스 시연회 방해가 될 만한 일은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게 신차일 팀장님일지라도.
그게 어느 때보다 증거로 외친 이유였죠. 한편 제이빔스가 못마땅한 황대웅 부사장.
싸가지는 있어 보이는데 난 저렇게 기계만 믿는 새끼들은 믿음이 안 가.
옳으신 말씀입니다. 그 이지훈 실장 같은 저런 관상이 딱 그 주변 사람들 뒤통수 칠 그런 관상입니다. 배신자의 상이라고나 할까요?
관상가 양상무?
내 관상은 어떤데?
너무 좋으시죠? 용상이시죠, 용상. 그 왕이 되실 그런. <laughs>
양상무는 사람이 참 투명해.
속이 훤히 보이는 말들.
그래서 마음에 들어.
아, 예. 아, 저야 뭐 그 회사에 아니 그 부사장님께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충성, 충성, 충성.
아, 그리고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신차일 걔는 정말로 안 좋은 관상입니다. 그 말도 너무 따박따박하고 딱따구리 새끼 같이. <laughs> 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그때
어, 부사장님, 오늘 감사실에서 뭐 재미난 일이 벌어졌는데요.
재미난 일?
감사실 애들 중에 한 명이 제이빔스 기술 유출 의혹이 있다면서 신 팀장한테 대들었다고 하는데요. 신차일이 증거가 없다고 무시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리고 뭐 사장님께서도 그 시연회 앞두고 잡음 내지 말라고 그렇게 지시를 내렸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뭐 신차일 걔가 알아서 그래서 덮은 거겠죠.
하여간에 황세웅이랑 신차일이는 뭐 다 잡아먹을 때만 짝짝꿍이 탁 맞아서는 씨.
그런데 믿기지 않는 건
신차일이가 덮었다고?
야근 수당 생각 안 하고 다시 야밤 조사에 들어간 신차일. 정말 박 과장은 단순히 직장 내 괴롭힘의 가해자일 뿐일까요? 분명 틈이 있을 겁니다.
양상무 말이 맞았어. 관상이 영 별로야.
그렇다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욕도 칭찬으로 받아들이는 미친 방어력.
신 팀장은 딱 그거야. 손에 피를 묻힌 사람.
한마디로 사냥꾼.
벼랑 끝에 선 사람 등을 그냥 확 밀어버리는 무자비한 인간.
제 과거에 대해 조사를 하셨나 본데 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왜? 티비에 많이 나오잖아. 맹혈한.
가보겠습니다.
사람 목숨은 파리 취급하면서 비리가 어쩌네 지적질해야 되는 거 그거 좀 역겨울 것 같은데 말이야.
끊임없이 신차일을 자극하는데 곧 두 사람의 대결이 펼쳐질 예정. 한편 이제 혼자가 된 기술개발팀 박 과장은
오류 체크 업데이트 상황입니다. 처음 해보는 거라 걱정했는데 윤우 씨가 워낙 정리를 잘 해놔서 금방 끝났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윤우 씨도 고생 많이 했는데 시연회는 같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박 과장은 성실했던 윤우를 왜 괴롭힌 걸까요? 곧이어 이 실장에게 보고하는데
얼굴이 왜 그래요?
예?
기분 좋지 않아요? 눈에 가시 같던 오윤우랑 분리해줬잖아요.
오연우가 눈에 가시 같았던 사람이 저, 저였나요?
그럼 다른 사람이었을까요?
오윤우는 다른 팀으로 보낼 겁니다. 더 이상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우리 일 얘기나 할까요? 시연의 영상 공개 순서를 바꾸세요. 몇 개는 렌더링을 다시 해야겠네요.
아, 지금 예측 모델 최종 튜닝하는 것도 버거운데 그것까지 하려면 도저히 시간이 안 됩니다.
무표정.
다음, 다른 파트에 도움을 좀...
박 과장님이 해주세요. 박 과장님 말곤 다른 사람들은 영 신뢰가 안 가요. 전 다른 일정이 있어서 낮에 나갔다 올게요.
또 쌓이는 엄청난 업무. 그날 밤 박 과장 피씨에 접근하려는 윤우와 한수.
진짜 아무도 없는 거 맞지? 응. 아까 물어봤어. 내일은 거진 밤새야 되는 분위기라 오늘은 다들 열 시 전에 퇴근한다고 했어. 잠깐. 왜? 전원 켜면 박 과장님한테 바로 알람 갈 거야. 그럼 보안실에 전화할 거고 바로 들어오겠지. 일 분도 안 걸릴 거야.
최대한 빠르게.
정보를 빼낼 수 있는 시간은 딱 일 분.
킨다.
야밤에 울린 박 과장의 휴대폰. 이제껏 본 적 없었던 감사팀 구한수의 조사 실력. 한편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찾았다.
찾아낸 비밀의 스팸 메일.
제이빔스 데모 버전 샘플이잖아.
맛보기 용으로 구매자들한테 보여준 것 같아. 사기하려고.
박 과장님 정말.
뭐 하는 짓입니까?
그때
박 과장님 컴퓨터가 켜졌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박 과장님 컴퓨터 왜 만지셨습니까?
곧이어
누굽니까 도대체?
멈추세요!
오자마자 컴퓨터로 달려가는 박 과장을 막아선 구한수.
뭡니까?
컴퓨터는 지금 중요한 증거물입니다. 저희 팀장님이 오실 때까지 건들지 마십시오.
뭐라는
그거 움직이시면 증거인멸 시도로 간주하겠습니다. 팀장님, 찾았습니다. 증거.
뭐하는 짓이야!
많이 무서우시겠죠? 여기엔 증거가 다 있으니까.
무슨 소리야?
두세요. 뭔진 모르겠지만 빨리 하시죠.
하지만 갑자기 작동하지 않는 파일.
아까 아까 분명 있었습니다, 팀장님. 이게
감사팀이라고 개발실 함부로 뒤져도 되는 겁니까? 이번 일은 사장님께 직접 보고 드리겠습니다.
분명 메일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구한수 씨는 업무 배제입니다.
팀장님.
팀장님, 저도 분명히...
오윤희 씨도 명심하세요. 이럴수록 오윤희 씨한테 불리합니다.
제가 분명히 봤습니다.
무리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실패한 한수의 계획.
기술개발실에 들어가서 박 과장 컴퓨터를 뒤질 생각을 왜 한 겁니까?
증거 찾으려고요. 팀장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근거가 필요하다고.
어디까지나 남들에게 드러나지 않는 선에서 조사하라고.
사실 이 뒤엔
바로 어제 말했습니다.
감사를 미룬 신차일이 있었죠.
우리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민감한 문제라 섣불리 말할 수 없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사실
저도 기술개발실의 기술 유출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한수와 같은 생각이었던 것.
역시 팀장님도 박 과장님이 제이빔스를 유출하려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아닙니다. 제가 의심하는 사람은 박 과장이 아닙니다. 이지훈 실장입니다.
큰 놈을 잡기 위해 몸을 움츠렸던 것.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며칠 전.
잠시만요. 무슨 일이시죠?
총무팀 갖다 줘야 돼서요.
종이까지 확인하는 보안팀?
기술개발실에서는 특수용지를 사용합니까?
개발실 특성상 타 부서보단 문서 관리 훨씬 더 철저합니다. 센서가 함유된 특수용지만 사용하도록 돼 있어요. 내부에서 출력한 문서를 가지고 나갈 시 검색대 반드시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일반 용지와 동일합니다.
그 순간 종이의 재질, 두께 모든 것을 파악한 신차일. 그런데 이 실장 사무실에선.
죄송합니다. 제가 정리정돈에는 쥐약이라. 근데 제가 시간을 많이...
빌릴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굳이 다른 종이를 주는 이 실장.
그건 구겨졌을 거라 새 거 쓰세요.
잠시만요.
이지훈 실장님 인터뷰 메모한 겁니다. 보안 규정에 따르면 기술개발실에서는 평량 백 그램의 특수용지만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지훈 실장의 사무실에서 발견한 종이는 사용 중인 특수용지보다 가볍고 두께도 달랐습니다. 흔히 사용하는 평량 팔십 그램의 일반 용지일 겁니다.
이지훈 실장님이 그 종이로 극비 내용을 출력해 나가도 검색대에는 걸리지 않았겠네요.
이지훈 실장은 대외적으로는 기술개발실의 보안에 민감하며 늘 시스템 강화를 주장해온 사람입니다.
앞뒤가 다른 사람?
그런데 정작 본인은 규정에 어긋난 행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은밀히 조사를 했던 건데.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더 조심했어야 했는지.
하지만 분명 도움이 된 구한수의 조사.
뭘 찾은 겁니까?
제이빔스 데모 버전 샘플을 다크웹에 올려서 구매자들에게 보여주고 있었어요. 근데 눈치를 챘는지 삭제했더라고요.
그 순간 이지훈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죠. 메일이 삭제된 걸 안다는 듯.
뭔진 모르겠지만 빨리 하시죠.
그럼 이지훈 실장이 확실하네요. 제가 다크웹에 접속했다는 걸 알고 데모를 지운 겁니다.
기술개발실 컴퓨터는 왜 뒤졌대요? 뭘 알고 싶어서 아님 뭘 빼가려고?
화가 단단히 난 황세웅 사장.
사내 괴롭힘의 증거를 찾으려고 했다는 말도 안 되는 말씀을 안 하실 테고.
괴롭힘 관련 사안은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기술개발실 직원 중 제이빔스의 핵심 기술을 유출하려고 하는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괴롭힘은 무시했지만 기술 유출은 세웅에게도 치명타.
제이빔스 유출?
이지훈 실장입니다.
솔직히 믿을 수가 없네요. 제이빔스 총괄 이지훈 실장은 이전에 두 차례나 외부 브로커의 유출 제안을 먼저 회사에 알렸던 사람입니다.
그래도 조사를 할 필요는 있습니다. 변수는 언제나 생길 수 있는 거니까요.
방심하지 않고 이 실장을 추적하는 구한수.
네, 팀장님. 오늘 밤에 거래하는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브로커랑 통화하는 거 다 들었어요.
장소랑 시간은요?
뭔가를 받은 이 실장. 예전 같으면 몸이 먼저 움직였겠지만
그래, 증거를 따라가야지.
이젠 신차일 키즈가 된 업그레이드 구한수. 하지만
너 누구야? 왜 날 쫓아오는데? 뭐 임마?
한 방 더! 상대는 이제 신차일.
이지훈에게 받은 물건 주십시오.
그건 또 뭔 개소리야!
그가 소지한 건
이 여권 누구 겁니까?
여동생 집에 놔두고 가가지고 갖다 주려고요. 아무튼 이지훈 실장님이 위조 여권을 산 거잖아요. 그러면 저 범인이 자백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뭐 자백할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은 상황. 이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오연우 씨는 이제 끝난 거 아닌가요?
사내 괴롭힘 조사 아직 진행 중입니다.
저 안 괴롭혔다고요.
그런데 질문이...
박 과장님은 괴롭힘 당한 적 없습니까?
오히려 박 과장의 상황을 물어보는 신차일.
<laughs> 무슨 말씀?
이지훈 실장에게 괴롭힘 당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칭찬, 동기부여를 가장한 가스라이팅, 그게 이지훈 실장 특기입니다.
이미 이 실장의 본 모습을 파악한 신차일.
이지훈은 제휴건설로 이직하기 전에 저랑 같은 회사에 다녔어요. 스타트업 하는 회사였는데 기술팀장으로 일 년 정도 근무하면서 저 말고도 여러 날렸더라고요. 직장 내 괴롭힘으로요.
악질 상사였던 이 실장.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 일이면 나 이렇게 얘기 안 해요.
밑에서 일했던 직원은 이지훈 실장과 일한 삼 개월 만에 퇴사했습니다. 익숙하지 않습니까?
모두 박 과장이 당했던 것과 비슷한 사례들이었죠.
그리고 지금부턴 사내 괴롭힘 관련 조사가 아닙니다. 기술개발실 박재원 과장, 제이빔스 핵심 기술 유출 시도 공범 혐의에 대한 조사를 시작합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아, 무슨 말씀이세요? 제이빔스 유출이요? 제가 공범이라뇨?
생각지도 못한 기술 유출범 혐의.
이제 대답 잘하세요. 그에 따라 결백하단 그 주장을 믿어줄지 아니면 이 조사가 끝나자마자 바로 경찰에 고발할지 여부가 정해질 겁니다.
알겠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제이빔스 시연 행사.
오류가 있었다면서요.
염려 마십시오. 시연회는 완벽하게 진행될 겁니다.
이 시연회가 성공하면 황세웅 입지는 단단해질 겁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이 왔네요. 앞으로 제휴건설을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초일류 종합건설사로 발돋움시켜줄 혁신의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제이빔스입니다.
이제 총책임자였던 이 실장의 발표 순서.
핸드폰을 두고 가네?
건축 현장에 투입되는 자재 수량과 소요 비용, 시간을 자동으로 산출해내는 제이빔스는
발표가 진행되는 사이
누군가 클라우드에 접속했어.
이렇게 설계 도면을 입력하면 쓰리디 렌더링을 통해 완공된 건물의 모습을 구현합니다. 기존과는 차원이 다른 시스템.
그때 모든 불이 켜지더니 이제 회사 내 쥐를 잡을 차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결국 시연회를 중지시켜버린 감사팀장.
도대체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딱 걸렸다.
도대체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가로막는 이 실장.
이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설명할 시간을 주십시오.
황세웅에게 중요했던 행사.
지금 이 상황 책임지고 제대로 설명해야 할 겁니다.
명령은 떨어졌습니다.
단 한 줄의 기사도 쓰지 않으시더군요.
제 스타일이 그 기사는 나중에.
그리고 카메라는 왜 저 화면의 문구만 클로즈업 되어 있는 겁니까?
아니 지금 뭐 제 취재 방식을 트집 잡으려고 하는 겁니까?
그럴 리가요. 기자가 아니신데 트집 잡을 취재 방식이 있겠습니까?
뭐요?
당신은 이지훈 실장이 유출한 제이빔스를 거래하려고 온 브로커입니다.
정체는 하지만 브로커로 몰린 기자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 상황.
이지훈 실장은 그동안 제이빔스 데모 버전을 유출해 다크웹에서 구매자들과 접촉해왔습니다. 하지만 데모는 아직 완성본이 아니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이 시연회를 통해 거래할 생각이었던 겁니다.
어떻게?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시연회를 준비하면서 박 과장에게 당부했던 게 있으시죠?
제가 발표를 시작한 지 딱 십이 분이 되는 시점에 이 장면이 떠 있어야 돼요. 아셨죠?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저게 바로 그 이미지입니다.
시연회에서 가장 중요해 보였던 이미지.
클라우드 비밀번호 아닌가요?
그건
사실이에요?
네.
이걸 알려준 사람이 바로 박 과장.
사실입니다.
그 다음 단계.
기자로 위장한 브로커는 사전에 약속한 대로 저 비밀번호를 이용해 제이빔스를 건네받은 겁니다.
증거 있습니까? 증거 없이 사람 이렇게 모함해도 되는 거예요?
입증하기 힘든 가설.
아니 나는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확인해보세요. 그럼 되겠네.
당당하게 노트북까지 전하는 기자. 하지만
있는 대로 떠들더니 왜 확인은 안 하시죠?
제이빔스는 이 노트북으로 다운로드 받지 않았으니까요. 우리가 지켜보는 걸 알고 혼선을 주기 위해 클라우드에 접속은 했지만 다운로드 받진 않았습니다.
사장님, 언제까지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들어줘야 되는 겁니까? 회사를 위해 죽도록 일했는데 그 대가가 겨우 산업 스파이 취급.
억울한 이 실장.
더 이상 시연회는 어려울 것 같네요.
실망한 이 실장이 자기 물건을 들고 떠나려는데.
이 실장, 결백하다면 시연회 마무리 지어요.
이지훈 실장님은 하나의 선택사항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죄를 인정하고 감옥에 가는 겁니다.
명확한 증거가 없는데 신차일이 내민 선택지는 딱 하나.
끝까지 더 이상은 힘들 것 같네요.
가방을 빼앗더니
실장님은 저와 박 과장이 뭔가 속셈이 있다는 걸 눈치챘습니다.
신 팀장님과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눈치챈 거 아닐까요?
목표를 향하는 길에는 꼭
그래서 중간에 계획을 바꾸자고 신호를 줬습니다.
바로 열정과 끈기.
이 실장 가방에서 신차일이 꺼낸 건
이 텀블러는 계속 들고 다니시면서 단 한 번도 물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져온 텀블러?
왜일까요? 이 텀블러가 그냥 텀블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장 매체가 안에 탑재된 텀블러.
클라우드를 통한 거래가 위험하다고 느끼자 미리 준비한 이 텀블러 모양의 저장 장치에 파일을 옮겼습니다.
박 과장님, 먼저 가서 시연회 준비 좀 해주세요. 여긴 제가 마무리할게요.
네, 그럼 먼저 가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고마워요.
너무 쉽게 오백억짜리 프로그램을 훔치는 데 성공한 이 실장.
사전에 약속한 신호대로 다른 거래 방식을 제안했고, 그래서 브로커는 다운로드 받지 않았던 겁니다.
이 육하 원칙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핵심 키워드입니다.
멈추라는 신호. 그래서 아무것도 없었던 브로커의 노트북.
전 이 안에 제이빔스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아닙니까?
망상이거나 맞거나.
저 새끼 잡아!
텀블러를 들고 도망간 이 실장이 한 짓은 제이빔스 저장 서버를 고장냅니다. 그리곤
자, 여러분.
텀블러를 인질 삼아 협박하는데
이제 제 손에 있는 게 유일한 제이빔스네요.
황세웅에게 꼭 필요한 상황.
이제 딜을 해볼까요?
여기서 멈추면 정상 참작해줄게요.
그럼 사장님이 오백억 주실래요?
요구사항은 오백억.
아, 이거 다시 만들려면 엄청난 돈과 시간이 들어갈 텐데. 그리고 중요한 핵심 기술을 구현할 수 있는 건 나뿐이죠. 정상 참작 약속하시는 거죠?
약속해요.
누구보다 절박한 황세웅 사장.
아니, 따지고 보면 내 머릿속에 있는 게 원본이고 이거 복사본인데 이거 돌려드리면 사장님 아쉬울 거 없잖아요. 거래를 하려면 원본만 남겨야죠.
생각보다 더 미친 직원. 황세웅이 꿈꾸고 기술팀 직원들이 밤낮으로 만든 프로그램이 사라집니다.
사장님, 이제 유일한 제이빔스는 내 머릿속에 있어요. 어? 아, 천천히 주시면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연락 주세요.
완전 넋이 나가버린 황세웅.
왜 보고하지 않았습니까?
유출 위험은 이미 보고 드렸습니다.
시연회 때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건 말이에요.
가능성이 컸을 뿐 확실한 건 아니었습니다. 이지훈이 발뺌하지 못하도록 현장을 잡아야 했고 변수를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내가 사장인데 변수 취급을 받는 겁니까?
사장도 패싱당한 상황.
그래서 상황은 어떻게 정리했습니까? 제이빔스요.
박 과장과 기술개발실에 문의한 결과 이지훈의 역할이 중요했던 건 맞지만 그가 대체 불가한 존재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지훈이 보인 그 자신감은 뭡니까?
그게 바로 이지훈의 오만입니다. 탐욕적인 자들이 나 없으면 안 된다라는 착각을 핑계 삼아 종종 문제를 일으키곤 합니다.
한편 제휴건설의 새로운 피바람이 불어오고 있었는데 인맥으로 채용됐다는 채용비리 고발.
팀장님, 이것 좀 한번 보시겠어요?
이 글이 믿을 만하다고 판단하는 겁니까?
인터넷에 익명으로 올라온 글이라 신뢰할 만한 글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워낙 인터넷 커뮤니티 여러 곳에서 화제가 되고 있기도 하고 또 상당히 구체적이라 우리 회사 이야기라는 걸 쉽게 특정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채용비리 폭로글에 모여드는 직원들.
제이땡 건설은 백만 있으면 들어가는 회사다. 아버지가 회사 간부랑 아는 사이라고 붙어서 잘 다니고 있다. 부모님이 장사한다고 해서 평범한 애인 줄 알았는데 그런 백이 있었다니.
제이땡 건설, 이건 누가 봐도 우리 회사네.
재작년 입사한 애들 중에 어리바리한 놈이 있긴 했지. 어리바리, 어리바리 누굴까요?
누군데? 어?
구한수 씨요.
부모님이 장사하시고 학점 낮고 뭔가 어리버리한데 채용된 직원.
저 아니에요.
그때 그런 말이 있긴 했거든요. 구한수 씨 백 있는 거 아니냐고. 연수 받을 때 실수를 좀 하기도 했고 조별 기억력 게임 할 때도 구한수 씨 때문에 그저 꼴찌하고.
진짜 아니야? 확실해 구한수?
과장님, 저 제 실력으로 정정당당하게 입사했습니다.
상당히 거리감을 느껴. 어?
가십을 다루는 인터넷 매체에는 이미 올라오고 있고 방송사와 신문사가 취재 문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먼저 신속한 조사를 통해 사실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우선 반박 기사를 내는 건 어때요? 사실무근이라고 언론에 알리고 그리고 조용히 조사하세요.
안 됩니다.
사장의 지시를 단호하게 거절하는 차일.
반박을 안 하면 채용 비리가 사실인 양 떠들어댈 텐데 지금 제이빔스 사고로 분위기도 안 좋은 마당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회사의 부담입니다.
만약 채용 비리가 사실이면요. 당장의 잡음을 피하겠다고 사실무근이라 입장을 밝혔다가 언론에서 먼저 채용 비리의 증거라도 확보하면 회사에는 더 큰 타격으로 돌아올 겁니다.
황대웅 부사장을 견제하기 위해 데려왔으나 어느새 자신도 컨트롤할 수 없게 된 감사팀장 신차일.
결국 자기 뜻대로 하겠다.
구한수 씨와 윤선 씨는 이번 조사에서 빠집니다.
다음 분기 재무회계부서 감사 업무에 집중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분들이 수고해 주십시오.
네.
당연한 걸 왜 낙담해. 이해 당사자니까 당연히 감사 업무에서 배제되지.
둘이 먼저 조사받는 게 어때? 뭐 아무 문제 없으면 바로 업무 복귀 요청할 수도 있고.
그래도 될까요?
저는 좋아요.
한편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두 사람.
너 일 터졌다며? 어떻게 회사가 바람 잘 날이 없냐? 이러다 사장 모가지 잘릴 날도 곧 올 것 같은데. 안 그래? 그때는 네 모가지도 잘릴 거야. 기대해.
제대로 농락하는 황대웅. 하지만
기대하겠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도 흔들리지 않는 차일.
저 모가지 빳빳한 것 좀 봐.
쟤 진짜 왜 저럴까요? 근데 부사장님, 그래도 흐물흐물한 거보다는 딱딱한 게 <laughs> 이렇게 자르는 맛도 있고 잘 잘리기도 하...
네.
감사팀 또 시끄러울 것 같더라.
사실 가족 같은 두 사람.
안녕하세요, 부사장님.
뭔 부사장님? 아무도 없어. 편하게 해.
그래도 회사잖아요. 여긴 어쩐 일이세요?
부사장님도 가끔은 이렇게 숨을 돌리고 싶을 때가 있어.
담배는 언제 끊으실 거예요?
끊으려고 받는 스트레스가 훨씬 더 해롭대.
진짜 조카 삼촌 같은 둘.
맨날 똑같은 변명이시네요.
조만간 집에 한번 갈게. 누나가 해주는 갈비찜 너무 먹고 싶어.
네. 엄마 좋아하시겠네요.
손 많이 간다고 뭐라 할지 모르니까 네가 먹고 싶은.
제가요?
어.
저는 최종적으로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피엠, 프로젝트 매니저가 되고 싶습니다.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한 프로젝트의 처음과 끝을 모두 관리하여 성공적으로 마무리 짓는 그런 뜻깊은 경험을 갖고 싶습니다.
아주 똑 부러지는구만. 합격! 근데 나 이거 왜 보고 있지?
옥 과장아 도와줄 거 없어? 라고 물어보셨잖아요.
아니 그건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이지.
아니에요.
그 사이 난리가 난 감사팀.
인적성 검사 당연히 받죠. 그걸 안 받는데 어떻게 합격을 해요?
하지만 기록이 없습니다.
설마요.
사라진 한수의 인적성 검사지.
그때 웹캠 키고 다 했으니까 영상은 남아있을 겁니다.
안타깝지만 없습니다.
그러면 시험도 안 봤는데 제가 어떻게 합격을 해서 여기 있겠어요?
그건 제가 묻고 싶군요.
제가 뭐 해킹이라도 해서 들어왔을까 봐요.
가능성만 있다면.
그랬습니까?
진짜 너무하세요.
근데 해킹으로 입사도 할 수 있는 건가요? 그 정도 실력이면 국정원에 가는 게 맞지?
차장님 좀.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한수의 자료를 찾는 상사.
네, 대리님.
아, 뭐가 그리 조급해서 바로 전화를 했을까?
그, 제가 뭐 도울 건 없나요?
안 돼, 안 돼. 너 업무에서 배제됐잖아. 아니라고 말해줄래? 나는 너 믿거든. 그러니까 아니라고 말하면 내가 서류 꼭 찾아줄게.
저 진짜 아니에요.
그래, 알았어, 구한수.
이른 아침부터 출근한 한수.
어떻게 됐어요?
큰일이야.
못 찾으셨어요?
내가 너무 큰일을 해냈다고.
대리님!
밥은 꼭 사야 해.
당연히 살게요. 아, 이거요.
인적성 검사 결과지네?
다행이네요.
아, 이게 네가 응? 해킹해서 합격한 거야지 드라마틱한 건데.
저 이거 팀장님 눈앞에 콱 던져버릴 겁니다.
근데 대행업체에서는 왜 없다고 한 거지?
모르는 척한 대행업체.
그건 분명 이상합니다. 인사팀에 가봐야겠습니다.
한편 퇴근한 서진이 마주한 건
삼촌? 왜 안 들어가시고 여기 계세요?
하루 딱 세 가지 피는 거야. 니네 엄마한테 비밀이다.
이 냄새부터 지우셔야 비밀 지켜질 것 같은데.
니네 엄마가 무슨 냄새 난다 그러면은 너는 무조건 모르겠다고 우겨. 가자.
채용 비리의 당사자로 몰리는 윤서진. 역대급 사건이 기다리고 있는 tvN 드라마 감사합니다 구화가 보고 싶다면 매주 토요일 밤 아홉 시 이십 분에 본방사수 하실 수 있습니다. 갈수록 더 센 빌런이 나와서 두 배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tvN 드라마를 더 재밌게 해설하는 김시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